사람들의 욕망 가운데 행복하게 또 안전하게 살고자 하는 그 욕구는요, 모든 인류에게 보편적으로 있는 욕구일 것입니다. 가급적이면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는, 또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 가운데 놓이기를 우리 모든 사람들은 원하죠. 그래서 행복한 삶이라 이야기할 때에 의식주가 해결되어지고 걱정 없이 근심 없이 안전이 보장되어지는 그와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행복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것, 이런 마음은요, 동식물도 같은 마음 같아요. 인간의 무차별적인 개발로 인해서 숲이 망가지고 또 정글이 망가질 때에 이 짐승들이 갈 곳이 없어서 헤매는 그 불안함들은 아마 우리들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동물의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요, 누구도 자기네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그냥 그 안에서 평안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식물도 여기저기 옮겨지는 것이 아니라 한 곳에 뿌리를 내리고 그곳에서 아름다운 열매로 자라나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이며 하나님께서 그렇게 모든 인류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우리의 욕심들이 이런 모든 것들을 깨트리고 무너뜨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목숨이 붙어있는 동안 우리는 늘 이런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예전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방법, 또 남들보다 더 나은 삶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 늘 그렇게 경쟁하며 우리는 우리의 시간들을 달려왔습니다. 돈이 많이 있어야 하는 것도, 공부를 잘 해야 하는 것도, 얼굴을 고쳐서라도 외모가 뛰어나야 하는 것도, 여러분 자식을 잘 키워야 하는 것도 다 일 잘 살아야 하는 문제와 다 밀접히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죠. 이왕이면 잘 살자, 이왕이면 남들보다 좀 낫게 살자, 이왕이면 좀 더 편안하게 살자라는 그런 마음들이 수많은 경쟁의 관계 속에 우리를 이끌어 넣었습니다. 문제는 잘 사는 것도 좋고 더 잘 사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누굴, 누구보다 더 잘 사는 것도 좋은데 우리의 관심사가 온통 여기에만 집중되어 있다 보니 정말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들을 놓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특별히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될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잃어버린 채 살아가다 보면 우리도 세상 사람처럼 잘 살자, 더 살자, 더 잘 살자, 남들보다 더 잘 살자라는 그 마음 때문에 계속해서 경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섭리 가운데 복음을 듣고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와 하나님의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삶에서의 그 생존에서의 집착이 너무나 큰 나머지 생존을 위한 도구로 더 나은 삶을 위한 수단으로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이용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섬기며 나는 그분의 자녀이다, 그분만이 나의 하나님이다라는 이와 같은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이방신, 우상과 하나님을 견주, 견주어서 우리가 배교할 일들이 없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 세상의 그 욕망 앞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그 마음이 흔들려 버리니까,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이 온전하지 못하니까 계속적으로 우리는 세상의 가치 앞에서 어떤 평안을 찾고 있습니까? 세상이 주는 평안을 찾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그 행복의 관점 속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안목과 가치관과 생활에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는 것들을 찾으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은 삶, 책으로 멋진 삶을 추구하는데 결코 신앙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이 신앙이 방해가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때때로 잊어버리기도 하고 때때로 하나님을 멀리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들이 겨우 결과적으로 오랜 시간을 경험하면서 맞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 속에 참된 행복이 있었습니까? 우리 속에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 때에 과연 우리 속에 참된 평안이 있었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얻지 못하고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서는 결코 우리는 참된 행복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이 주신 그 가나안 땅에서 평안의 삶을, 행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었지만 그들은 계속적으로 가나안의 문화와 가나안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다 보니 어느 순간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들의 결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얼굴을 돌리심으로 하나님이 없는 끝없는 흑암에서의 삶을 살아감으로 그들은 고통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실 때 그들에게는요 더 이상 소망이 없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참된 믿음의 소망을, 소망을 부, 갖지 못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얼굴을 돌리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암흑만이 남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잘 살아야지라고 마음먹고 열심히 잘 살려고 애를 쓴다고 해도 여러분 내가 기대하고 갈망하고 편안하게 안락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 삶의 목적을 위하여 열심히 달려가지만 여러분 그것은 결국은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힘으로 되어지는 것처럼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셔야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에 진정한 행복의 삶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세상의 행복한 삶은요, 우리가 원하는 근본적 만족을 결코 만족시켜주지 못하잖아요. 세계적, 우리가 갖고 있는 세계관, 하나님이 주시는 세계관과 세상이 주는 세계관은요, 날마다 부딪힙니다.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행복을 쫓다 보면 결국은 하나님을 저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쫓게 될 때 우리의 세계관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성경적 세계관을 통해서 더 이상 세계, 세상의 가치를 쫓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가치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행복, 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으로 성도가 누릴 수 있는 행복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아는 성도가 행복한 성도죠. 이 비밀, 이 비밀을 소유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결코 세상 속에 들어가 세상과 경쟁하며 헛된 것들을 얻으려고 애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관심과 시선이 세상에서부터 하늘로 옮겨진다면 여러분, 더 이상 우리 속에 인생의 그 인간 속에 심겨졌던 그 본심의 욕심들은 결코 우리 속에서 남아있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세상을 살아가기에 계속적으로 싸우고 또 싸워야 합니다. 내 속에 들어와 있는 그 세상의 가치를 버릴 수 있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영적 싸움 속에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버티며 싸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과 마음과 의지를 다하여 우리의 신앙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 모든 것들과 맞짱 떠 싸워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를 흔들며 유혹하며 넘어지게 하는 자들은 결코 자신들의 모습을 쉽게 드러내지 않잖아요. 마귀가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당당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알 듯 모를 듯 교묘하게 우리 속에 파고들어서 우리의 심령을 무너뜨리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여러분, 세상 속에서 이단과 사탄의 영적인 부분들이 우리 속에 나타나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탄도요, 천사로 위장해서 우리 가운데 다가와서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그럴듯한 이야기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듯 하지만 그 복음은 진짜 복음이 아닌 거예요. 우리 속에 참된 복음인 것처럼 다가와 그것을 전하지만 그 복음은 가짜 복음이요, 그 마지막은 결국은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로 알지 못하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경계하지 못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면, 우리의 영적인 그 눈이 뜨여지지 못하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이단의 속임수 앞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혹 티비를 보면서 왜 젊은 대학생들이 저렇게 유능한 대학생들이 왜 저렇게 이단에 빠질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보다 똑똑하고 우리보다 뛰어난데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그들의 마음이 세상의 욕망에 가두어져 있고 결국은 그런 욕망을 가장해서 마귀가 침투해 오니 그들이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속에 외부로부터 오는 적도 물론 우리를 위험하게 빠뜨리지만 더 위험한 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우리 내면 속에 있는 나 자신입니다. 그 적은 우리의 마음이죠. 내 마음이야말로 가장 끈질기고 교묘하게 나를 속이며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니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예레미야의 탄식 속에서 내 거짓되고 부패된 그 마음이 어떠한지 나 자신조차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계속해서 착각하며 이것이 맞는 것 같고 이것이 맞는 신앙 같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옳은 것 같고, 그런데 그 속에 깊이 들어가 보면 내가 믿었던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가 심겨주었던 헛된 우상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인지 우리 스스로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아시는 분이 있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 있잖아요. 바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십 절에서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 심령 깊은 곳을 관찰하시고 우리의 마음 마음 깊은 곳을 살피시면서 그 마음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자들, 거짓 평안과 거짓 구원으로 위안을 누리도록 우리를 토닥이는 자들은요, 더욱더 우리 주변에 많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서 경계하며 분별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쉽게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진리는 어디 있는가? 내가 들은 이 말이 진리인가? 사실인가? 정말 그러한가? 저 사람 자신의 자기 이야기가 아닌가? 그들의 간증이 아닌가? 자기 경험, 자기 주장, 자기 확신이 아닌가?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것들을 돌아보며 살펴보며 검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요? 말씀으로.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이 모든 내 주변에 나타나고 있는 모든 것들을 검증해서 이것을 올바른 것으로 분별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정확하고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 속에 어떤 영들이 우리 속에 침투하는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세상에 수많은 악한 영들이 우리 심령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의 영혼을 흐트러 놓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말을 시작하면 마치 세상이 기다렸던 듯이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고 공감해 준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했기 때문이며 세상에 속한 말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속하면 세상에서 전하여 주는 그 말이 진리처럼 믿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속삭임 속에 그렇게 들려지는 말들이 진리처럼 보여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요, 이것을 분별할 수 있잖아요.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기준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속삭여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 거짓된 영들이 우리 속에 침투하는 것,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날마다 경계하며 분별해 나가야 합니다. 그들이 깨어 우리로 하여금 하도록 하는 일들이 어떤 일들일까요? 천로역정의 주인공과, 주인공처럼 세상의 수많은 현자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고 세상의 수많은 도덕적 양심과 가치를 가지고 우리의 그 양심을 흔들어 놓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크리스천이 세속 현자의 말을 듣고 가던 길을 멈추고 쉬운 길을 찾아 떠났던 것처럼 말입니다. 쉬운 길, 잘못된 길로 접어들어 자칫 영원한 멸망으로 빠져들 뻔했던 크리스찬은 전도자를 통해서 또 한 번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전도자는 그의 잘못과 실수를 철저하게 묻고 대답하는 과정으로 깨닫게 해준 후에 경계하고 경계해야 될 세 가지의 기준을 정해줍니다. 이 기준 속에서 벗어나면 반드시 떠나야 된다. 첫 번째가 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한 것. 나를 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라면 반드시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당신의 십자가를 꺼리도록 유도하는 것이라면 그 길에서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당신의 발걸음을 사망에 이르도록 인도하는 것이라면 그곳에서 떠나야 한다라고 전도자는 알려주고 다시금 이 크리스찬은 여정을 걷게 되는 것이죠. 이 세 가지의 권면은 우리가 앞으로 어떤 사람을 통해서든 어떤 책을 통해서든 잊지 말아야 할 어쩌면 인생의 기준과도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요, 이 같은 세 가지 바른 길에서 나를 떠나게 하고 있지 않는지, 내게 십자가를 꺼리낌, 꺼리낌으로 만들지 않는지, 내가 가는 그 발걸음을 사망으로 이르도록 하고 있지 않는지, 여러분 이것을 기준해서 이것이 있다면, 이 중에 한 가지라도, 한 가지라도 있다면 우리는 그 길에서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유명한 목사의 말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유명한 베스트셀러의 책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이와 같은 내용들이 들려진다면 우리는 그 길에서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먼저 세속 현자가 크리스천을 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한 것에 관한 지적을 합니다. 바른 길은 어떤 길입니까? 바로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이끄는 좁은 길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이 길은 찾는 이가 적다라고 했습니다. 구원을 얻는 유일한 길로 향하는 이 좁은 문으로 가던 발걸음은 어쩌면 우리에게 힘든 고난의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길을 벗어나 좀 더 쉬운 길로 가다 보면 결국 그 길의 끝은 멸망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구원으로 나 있는 좁은 문을 향하던 여러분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돌리게 하는 그 어떤 것도 여러분 이제는 거부하셔야 합니다. 교회에만 나오면 구원받을, 받는다라고 말한다거나 구원의 문제가 이제는 해결되었으니 이제는 마음껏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도 된다라고 말하는 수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한 것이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죄에 매여 살지 말고 열심히 세상을 향하여 살아가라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구원의 길을 온전하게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좁은 문을 향한 우리 인생의 길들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세상에 두었던 마음들을 이제는 하나님께로 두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그 영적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우리는 세상에 빠지지 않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을 비롯한 그리스도인들은요, 두 가지 심각한 이단들의 공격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경의 계시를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유치하게 여기며 구원의 문제, 영혼의 문제에만 집중하는 것으로 충분하니 세상살이는 성경을 덮고 지혜롭게 더 똑똑하게 살아가는 것이 맞다라고 그렇게 가르치는 주변의 수많은 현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을 축소하는 이단이에요. 말씀이 전부인 것처럼 믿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의 일부만을 떼어놓고 말씀하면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세상의 기준들을 덧입혀서 그 말씀을 왜곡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자 왕으로 모신다면 주님은 구원의 문제만이 아닌 우리, 우리의 삶 전체의 문제를 흔드는 명령권자임을 우리가 분명 기억하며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들은 교회 안에서는 교회 다니는 사람처럼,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들처럼 지혜롭게 살라고 조언하는 거예요. 주일날 교회 열심히 다니면 되지. 나머지 육 일은 세상 속에서 또 열심히 살면 되지. 왜 그렇게 예수에 목매어 살아가느냐고.
예배 드릴 때만 열심히 예수, 예수님 믿고 예배하면 되지. 나머지 시간은 자유롭게 살아. 편하게 살아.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라고 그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성경을 축소하는 이단입니다. 또 다른 한편에는 하나님이 주신 계시의 말씀에 자신들에게 주신 특별한 계시가 직통 계시가 있다라고 말하면서 요한계시로 계시로 끝났던 이 특별 계시를 계속해서 더 늘려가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하나님께서 담지 못한 특별한 계시를 자신들에게 더 부여해 주셨고 이 말씀을 내가 너희에게 전한다라고 우리의 마음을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만이 경험한 사건, 자기만이 본 꿈, 자기만이 들었다는 그 음성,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이 말씀을 덧붙여 말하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앞서 성경을 축소했다면 이제는 성경을 더 넓게 확대해서 성경이 말하지 않고 있는 또 다른 것들을 덧붙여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말하는 이단들이 우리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신비해서 여러분 귀에 솔깃하잖아요. 천국을 보고 왔다고, 지옥을 보고 왔다고 확 끌릴 만한 이야기입니다. 무당처럼 점쟁이처럼 우리의 속마음을 막 긁어주는, 우리의 불편함을 좀 해소해 줄 것 같은 그런 마, 마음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니 그렇게 쉽게 마음이 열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귀에 그럴듯하게 들리는 그 이야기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천 년간 성도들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벗어난다면 그것은 결코 옳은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 말씀 읽다 보면 따분하기도 하고 지루하기도 하고 뭔가 좀 밋밋한 감정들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이 말씀을 읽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 없이 성경에서 주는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니까 그냥 하나의 글처럼만 읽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마귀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 말씀의 한 단어 한 단어를 확장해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말씀이 우리 가운데 전해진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에 혹 빠지게 됩니다. 마치 약물 중독자가 더 큰 자극을 줘야 그 즐거움을 더 크게 느끼는 것처럼 우리가 점점 더 마귀가 주는 그 얄팍한 술에 술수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과장하게 되고 더 과장하게 되어짐으로 더 이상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지지 않는 그와 같은 모순에 빠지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꺼리끼도록 만드는 이 거짓된 복음의 소리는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의 십자가를 꺼리도록 유인하는 것들로부터 우리는 떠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을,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여러분, 우리 속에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십자가를 통한 우리 삶의 영적인 그 충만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여기에서부터 출발되어지는 그 신앙의 걸음들이 얼마나 큰 영광이요 기쁨이요 감사가 되는지를 아는 성도들은요, 세상의 보화, 세상의 가치, 세상의 그 명예 앞에 우리의 마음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에게도 지고 가야 할 고통스러운 십자가가 있다는 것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나의 멍에를 짊어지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또한 짊어지고 내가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내게 펼쳐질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의 그 소망의 날들이 나의 삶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거를 알지 못하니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죠. 세상은 십자가의 그 능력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 경험하지 못하니 그 십자가를 저주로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예수님께서 지셨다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는 승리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죄와 욕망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부활과 승리의 삶을 소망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소망이 되고 생명이 되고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잠깐 동안 누릴 쾌락과 부귀영화를 위해서 영원한 천국을 여러분 기꺼이 내다버리는 세상이 오늘입니다. 그들은 팥죽 한 그릇을 위해 장자권을 포기한 에서와 같은 삶을 선택합니다. 들릴라의 달콤한 무릎에서 머물고자 나실인의 기회를 줘서 버렸던 삼손과도 같은 모습의 삶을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은하 삼십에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의 모습처럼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영적 십자가의 은혜 속에 거하지 못하면 우리는 날마다 그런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십자가를 지는 삶이 무겁고 힘든 일이길래 이렇게 강조하나 싶을 것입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믿고 맡길 때 우리가, 대, 우리가 지고 가게 될 십자가의 무게는요, 밖에서 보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그 짐이 너무 무겁고 힘든 것처럼 보여지지만 막상 그 짐을 짊어지고 우리가 그 길을 갈 때 여러분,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나 혼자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나 혼자 그 여정의 길을 홀로 가도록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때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힘들어 주저앉을 때 우리를 업고 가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십자가가 무거운 것처럼 보여지지만 막상 그 십자가의 길을 가다 보면 훨씬 더 이것이 가볍고 이 길이 은혜롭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의 발걸음에 사망을 사망으로 인도하는 그와 같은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그 길에서 떠나야 합니다. 율법의 요구는 이 세상 어떤 인간도 충족시킬 수가 없어요. 율법에 주어진 계명을 준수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 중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 스스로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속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모두가 동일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무리 죄를 씻으려고 선행을 하고 아무리 구제하고 아무리 봉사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씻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의 피밖에는, 오직 예수의 그 십자가의 은혜 말고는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길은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예레미야 이 장 이십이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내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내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느니라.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씻어 내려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죄악은요 여전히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우리 자신을 안심시키는 속삭임에 귀를 기울입니다. 지금은 좀 이래도 언젠가 좋아지겠지. 하나님께서 너를 포기하시겠어? 구원하신, 구원하신 걸 믿어. 나도 지금은 몰라도 언젠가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꼭 붙잡는 날이 있겠지. 오늘만 예수 믿을 수 있겠어? 내일도 있잖아. 계속적인 속삭임과 타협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려짐으로 우리는 점점 더 그 길에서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루하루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내 마음이 무너지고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아니라 마귀에게 붙잡혀버린 영적인 둔감함 속에서 더 이상은 구원으로 나갈 수 없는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예수 그리스도를 과격하게 목숨 걸고 전부를 다 내던져 붙잡지 않는 한, 여러분, 우리는요 율법을 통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율법의 한 조항 한 조항이 당신의 삶과 영혼의 잣대가 되어 우리를 오히려 그것이 다시금 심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는 동안 내가 사는 동안 붙잡았던 심판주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시니. 그렇게 오랜 시간 살다가 어느 순간 이제는 늦었다 싶을 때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부디 지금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하나님께로 그 걸음을 되돌려서 마지막까지 이 좁은 길을 향할 수 있는, 십자가의 길을 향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선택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심령을 때리는 성령의 촉구를 통해서 마음을 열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심령 깊은 곳에 그 영적인 본성을 잠에서 깨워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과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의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한 생명 한 생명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더 이상 세상에 노예되어지지 않는 삶을 통하여 생명의 복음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에 이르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늦기 전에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고 날마다 경계하고 또 경계해서 더 이상 이단과 마귀의 그 속임수 앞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도록 끝까지 하나님의 마음을 통하여 이 십자가의 길을 견고하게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